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bling bling natural 메이크업이거든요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 피부를 이렇게 렌즈 통에 놓고 다니는데 편하고 좋더라고요. 미백크림부터 발라요. 프라이머 발라주는데 저는 촉촉한 걸 좋아해서, 그리고 파운데이션 커버하고 싶은데 주위만 속눈썹을 하는데 저는 픽서를 먼저 하고 섀도우를 바르고 마스카라를 하니까 일단은 이 픽서 쓰면 속눈썹이 약간 더 길어져서 좋아요. 이렇게 하고 글리터를 눈 밑에 발라줘요. 눈썹을 하는데 저는 두 개를 쓰거든요. 이건 약간 반투명? 눈썹은 끝을 얇게 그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걸로 살짝 빈 부분들만 채워주면 섀도우를 바를 건데요. 마스카라를 하고 섀도우를 바르면 속눈썹이 하얘져요. 그래서 마스카라를 나중에 합니다. 저는 속눈썹을 하고 속눈썹 고데기를 하거든요. 이걸 하면 하루 종일 절대 안 처집니다. 섀도우로 그냥 약간 음영 주듯이 아이라인을 그리고 끝에만, 그리고 살짝 삼각존 채워주면 이제 립을 바르는데 촉촉한 것만 바르면 중간만 발리는데 매트한 걸 먼저 바르면 전체적으로 다 발려요. 속눈썹 고데기 했을 때 썼던 면봉으로 저 진한 색깔로 중간에만 포인트를 주듯이, 그리고 나서 저는 음영을 주는데 콧대를 살려줘요. 턱이 조금 콤플렉스라고 해야 되나, 나름대로의. 그래서 쉐딩을 되게 빡세게. 마지막으로 생기를 주기 위해서 블러셔를 씁니다. 그리고 볼 말고 턱이랑 코에 살짝 블러셔를 하면 좀 더 여리여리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반짝반짝하면서도 내추럴한 bling bling natural 메이크업이 됩니다.